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 보도인데요. 제이의 부영이 나왔어요.
오, 부영처럼 출산장려금 주는 회사요?
네, 티와이엠이라고 글로벌 농기계 기업이거든요. 출산장려금 누적 지급액이 십억 원 돌파했대요.
와, 십억이요? 얼마씩 주는 건데요?
첫째 출산하면 천만 원, 둘째는 삼천만 원, 셋째 이상은 일억 원이에요.
오, 부영이랑 비슷하네요. 근데 세금 떼면 좀 줄어들잖아요.
아, 그게요. 정부 비과세 정책 덕분에 전액 비과세예요. 다 받는 거죠.
진짜요? 그럼 일억 원 그대로 받는 거네요?
네, 맞아요. 그리고 쌍둥이 나오면 중복 지급도 된대요.
아, 그것도 되는군요. 근데 이런 출산장려금이 진짜 효과가 있어요?
부영 사례를 보면요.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급했거든요. 그 전후로 사내 출산율이 확실히 늘었대요.
오, 실제로 효과가 있군요.
네, 삼 년간 연평균 이십삼 명 태어났는데 올해는 이십팔 명으로 늘었어요.
다섯 명이나 늘었네요. 부영은 앞으로도 계속하나요?
네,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일 점 오 명 될 때까지 유지한다고 해요.
다른 기업들도 따라하면 좋겠네요.
지금까지 서울경제 TYM 출산장려금 소식이었습니다.
경제용이었습니다.